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 모델에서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십삼 인치 울트라 레티나 엑스디알 디스플레이 탑재입니다. 티포 기반 two stack 올레드 기술이 적용되어 밝기와 색감이 크게 개선됐습니다. 또한 프로모션 기능이 적용되어 주사율이 십 헤르츠에서 백이십 헤르츠까지 자동으로 조절됩니다. 이로 인해 화면 전환이 훨씬 부드러워지고 고주사율이 필요한 영상이나 게임 콘텐츠를 즐기기에도 적합한 환경이 마련되어 있어요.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 모델은 애플이 새롭게 선보인 차세대 칩셋인 애플 엠포를 탑재하면서 성능 면에서 또 한 번 도약하게 되었는데요. 하단 유알엘을 통해 최대 할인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아껴보시기 바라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